안녕하십니까, 노무법인 인율의 황은호 노무사입니다. 이번에는 지난 시간에요, 직장 내 괴롭힘 그것이 알고 싶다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요, 직장 내 괴롭힘의 판단 실무에 대해서 알아봤다면은 이번에는 직장 내 괴롭힘의 처리 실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기업이나 조직에서 직장 내 괴롭힘을 처리하는 과정은 보통 접수를 하고 상담한 이후에 상담 결과에 따른 조사 혹은 조정을 진행하고요. 조사 결과에 따라서 정식적으로 인사 심의를 하거나 이후에 그 밖에 심의 결과에 따른 인사 조치 등을 시행하게 됩니다. 이 플로우가 보통 대부분 기업 내에서 진행하는 직장 내 괴롭힘의 처리 실무인데요. 이걸 하나하나 꼭지별로 다 얘기를 하기보다는 오늘은 접수와 상담편에 대해서 한번 실무적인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어, 직장 내 괴롭힘의 접수는 법에 보면은 일단은 근로기준법에는 누구든지 직장 내 괴롭힘 발생 사실을 알게 된 경우에 사용자에게 신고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때 포인트는 하나 포인트가 있다면 누구든지겠죠. 즉 가해자 혹은 피해자인 당사자 주체뿐만 아니라 법에 따라 누구든지 제삼자도 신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신고입니다. 자, 꼭 신고만 있어야 사, 사건이 진행이 가능하냐? 꼭 그렇진 않습니다. 신고가 없다 하더라도 예방, 대응 차원에서 담당자가 사건을 인지할 경우 사건 접수가 가능합니다. 기업 내에서 신고 절차와 관련해서 항상 고민이 드는 거는 신고와 관련된 접수 경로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요즘은 직장 내 괴롭힘과 관련된 고충 담당자, 접수 담당자가 상시 담당을 맡게 해놓고 실제로 다양한 경로로 직원들이 이 직원에게, 담당자에게 접수할 게, 접수할 수 있도록 하는데요. 이외에도 온라인이나 이메일 통해서도 사건을 접수하도록 하죠. 온라인뿐만 아니라 외부에 신고할 수 있는 센터를 실제로 활용하는 경우도 있고, 사실은 여러 경로로, 여러 경로로 좀 접수할 수 있는 방법을 다양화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두 번째는 상담을 할 때인데요. 사실 접수하고 상담은 같이 이뤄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사실은 접수하면서 상담, 피해자 상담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상담 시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신고자나 피해자 면담을 할 경우에 피해자의 요구를, 니즈를 잘 파악하는 것이 사실 사건 해결의 첫 단추가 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피해자가 어떤 걸 원하는 것인지 피해자 요구에 따라서 향후 해결 방식이 다를 수가 있는데, 만약에 피해자가 행위자로부터 분리만을 원한다고 하면은 분리조치만 진행하면 되겠죠. 혹은 당사자 간의 원만한 합의가 가능하다고 하면은 가해자와 피해자 간의 원만한 뭐 사과나 합의를 통해서 합의안을 도출을 통해서 사건이 마무리될 수 있습니다. 또 다르게는 피해자가 정식적으로 조사를 원할 수도 있습니다. 어, 회사에서 공식적으로 조사를 통해서 또 진행하기를 원한다면은 회사 입장에서는 정식 공식 조사를 통해서 가해자와 피해, 가해자 및 피해자에 대한 적절한 인사 조치를 취해야 할 겁니다.
근데 사실 접수와 상담을 하는 경우에 여러 가지 실무상 유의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걸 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접수 경로를 다양화하는 겁니다. 실제로 많은 인사 담당자들이, 인사 담당자들이 이 접수 경로를 다양화하는 거에 대해서 혹은 접수 경로를 많이 열어놓는 거에 대해서 부담스러워 하는데요. 만약에 이런 접수 경로를 많이 만들어 놓을 경우 어, 직원들이 너무 많이 고충을 접수하는 것이 아닐까, 이런 고민도, 고민 아닌 고민도 하게 됩니다. 근데 사실은 제 경험치상 그렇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많이 열어놓으면 열어놓을수록 나 차후의 노사 분쟁이나 혹은 사건을 확대하는데 오히려 예방이 돼, 더 될 수 있고요. 오히려 접수 경로가 많아진다고 해서 사건이 없는 사건이 그 접수가 더 많이 되지는 않습니다. 실제로 제 경험상 어떤 기업에서 접수 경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홍보가 되지 않아서 직원이 직장 내 괴롭힘의 사실, 성희롱에 대한 사실을 어, 어떤 경로로 접수해야 될지 몰라서 실제로 그 회사의 공식 홈페이지 게시판에 접수를 한 케이스도 봤습니다. 이런 경우는 사건이 오히려 확대될 수 있고 노출이 되다 보니까 오히려 분쟁이, 오히려 사건 해결에 원만히 도움이 되기는 어려울 수 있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가장 중요하고 중요하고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데 상담 시 보안 유지입니다. 사실 직장 내에서 직장 내 괴롭힘 사건이나 성희롱 사건이 벌어지면은 보안을 유지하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상담 시 꼭 유의할 팁이 있다면은 피해자 면담이나 가해자 면담을 하는 경우에 면담 시 꼭 유의하셔야 될 게, 피해자와 가해자에게 이런 당부를 꼭 하셔야 됩니다. 혹은 서약을 받으셔야 되는 게, 보안, 이 사건은 이 사건에 대해서 상담 이후로 혹은 가해자 면담 시도 마찬가지고요. 면담 시 이후에는 어떤 누구에게도 발설을 하지 않도록 보안 서약을 하거나 보안 당부를 꼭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어떤 상황이 발생되냐? 피해자가 접수를 했기 때문에 자기 친한 동료들이나 주변 선배들한테 또 얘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가해자는요, 가해자 면담을 하고 나면은 가해자는 또 억울하니까 주변 지인들한테 또 얘기를 하기 시작해요. 그럼 어떤 사단이 발생되느냐? 한 부서 내에서 피해자 편과 가해자 편이 나눠지게 됩니다. 만약에 이런 상황까지 이르렀다 그러면은 어, 정말 사건 해결이 정말 어렵게 됩니다. 따라서 피해자와 가해자 면담 시에, 상담 시에는 어, 상담 이후에 사건에 대해서 꼭 보안을 유지하도록 조치할 필요가 꼭 있습니다. 세 번째는 상담 시 상담자가 어, 꼭 필수적으로 해야 될 필요가 있는 사항인데 기록입니다. 기록. 왜냐면요, 보통 상담자 상담을 하는 경우가 선배나 관리자들이 많이 하는데 어떤 사단들이 발생되느냐? 상담 내용을 기록하지 않았을 경우 예민한 사안이기 때문에 나중에 피해자들이 피해자들이 상담자 혹은 관리자를 이 차 가해자로 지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상담을 하는데 오히려 관리자가 어, 내 말을 듣는 둥 안 듣는 둥 오히려 가해자를 옹호하는 발언을 했다거나 이런 발언을 혹시라도 했다면 이 차 가해자로 지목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예민한 직장 내 괴롭힘과 관련된 상담은 아, 내가 어떤 상담을 내용을 접수했고 어떤 피드백을 줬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기록을 남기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차 가해자로 지목받는 경우 이게 가까운 사건이면 모든 면담을 어떻게 했는지 기록이 나겠지만 한 이 년 전 일이다, 삼 년 전 일이다 그러면요, 어, 나중에 피해자가 상담자 혹은 관리자를 이 차 가해자로 지목했을 경우에 어, 만약 그 기록이 없다면은 피해자는 그 정황을 구체적으로 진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담자나 관리자는 굉장히 조금 진, 기억이 나지 않는 상황에서는 오히려 피해자의 어, 진술이 더 신빙성을, 신뢰를 얻을 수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예민한 사항은 구체적으로 기록을 해놓는 것이 차후 분쟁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네 번째는 피해자 니즈의 파악입니다. 애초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피해자 상담을 할 때, 어, 피해자가 어떤 걸 원하는 것인지 정확하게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상담자나 관리자들이 이런 질문을 하세요. 만약에 피해자들이 니즈를 정확히 얘기를 하지 않는다. 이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래도 어, 하나하나 하나 확인하면서 피해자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을 원하는 것을 최종적으로 피드백을 요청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이 사건 자체, 직장 내 괴롭힘이나 성희롱 사건은 피해자 중심주의가 원칙이기 때문에 피해자 니즈에 맞지 않는 어, 처리나 조사가 이루어질 경우에는 혹은 더 큰 분쟁이나 이 차 가해자로 지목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은요, 피해자 상담을 할 경우에 경청하는 자세입니다. 사실 이거는 원론적인 얘기긴 한데 상담자들이 보통 피해자 면담을 할 때 어, 가해자 피해자가 모두 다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혹여라도 가해자를 옹호하는 발언을 하거나 그럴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유의하셔야 됩니다. 이런 직장 내 성희롱이나 가, 그 괴롭힘의 피해 면담은 어, 정말로 내가 무언가를 어, 정보를 전달해 주기 보고 혹은 전달해 주기보다는 피해자가 어떤 말을 하는지 경청하고 피해자의 니즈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주목하는 것이, 집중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자, 오늘은 접수 상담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사나 어, 심의 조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